안녕하십니까, 조철민입니다. 자, 오늘은 그 햇살론에 관해서 진짜 말도 안 되는 헛소문들, 아니 도대체 누가 이따위 소문들을 만들어내는지, 뭐 뻔하겠죠. 뭐 중개업자들이겠죠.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런 분들이 계세요. 햇살론 받으면 안 되겠죠 이래요. 왜요? 라고 물으면 <laughs> 햇살론 그거는 저신용자나 저소득자가 받는 거니까 제가 그거를 받으면은 금융권에 이제 저신용자나 뭐 저소득자로 낙인이 찍혀서 불이익을 본다고 하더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에? 도대체 그런 얘기를 어디서 들으신 거예요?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나오던데요. 아, 그거 잘못된 겁니다. 그거 틀린 내용이에요. 이거 햇살론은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대출이라서 받는다고 해서 그래 불이익 되시는 것도 없고요. 문제도 안 됩니다. 자, 이런 소문을 어떤 새끼들이 만들어내냐? 대출 중개업체들이죠. 왜 이런 소문을 만들어서 냈을까? 자, 대출 고객들이 대출 문의가 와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저축은행이나 대부업체로 진행을 해서 수당이 많이 나오는 쪽으로 진행을 하는 게 목표란 말이에요. 고객들이 딱 연락 왔는데 햇살론 조건이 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객들을 꼬시죠. 햇살론은 지금 쓰면 안 된다. 이거는 저신용자, 저소득자들이 받는 거라서 이거 받고 나면은 앞으로 당신은 금융거래하는데 문제가 생긴다. 그러니까 우리가 연계해주는 이쪽 금융사에서 받아서 써라. 쓰다가 쓰다가 나중에 마지막에 가서 정 힘들 때 햇살론 받아서 정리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네들 수당 때문에 순진한 사람을 속이는 거죠. 그런데 이런 정보가 돌고 돌고, 그리고 중개업자들이 인터넷에다가 블로그든 카페든 말도 안 되는 후기글 적어가면서 광고를 많이 해놓습니다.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이게 중개업자가 주작한 글인지 뭐 진짜 정보인지 모르니까 그럴 수도 있겠구나 생각이 들 거예요. 왜냐하면 정부에서도 저소득 저신용자를 위해서 만든 대출 상품입니다라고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그런데 이건 틀린 얘기예요. 확실하게 짚어드릴게요. 햇살론을 받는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피해가는 게 없습니다. 받으세요. 오히려 그 중개업자 말에 속아서 그런 식으로 받으면 신용등급이 더 마이너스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햇살론은 자기 일생에 한 번밖에 못 쓰는 거니까 제일 마지막에 정말 위급할 때 쓰세요. 이딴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미친놈이죠. 햇살론은 여러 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받았다가 쓰면 다 쓰고 갚으면은 뒤에 또 받을 수 있고요. 아니면은 일정 부분 어느 정도 많이 갚았으면 추가 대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쓰고 있는 중에 긴급하게 필요할 때는 긴급 생계자금이라고 해서 이삼백만 원 이렇게 나오는 것도 추가로 나오는 것도 있어요. 가능해요. 여러 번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햇살론 쓰는 중에 연체 없이 잘 갚으신 분들은 두 번, 세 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일생에 한 번밖에 못 쓴다고.
<laughs> 그리고 또 이런 걸 또 걸고 넘어지는 사람이 있거든요. 햇살론은 대부분 저축은행에서 실행을 하기 때문에 저축은행권 대출을 받으면 신용에 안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거를 받지 마시고 캐피탈이나 뭐 대부업체에서 받으세요라고 헛소리를 지키는 놈들이 있는데 미친놈들이에요 진짜. 아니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는지. 예전에는 저축은행권 대출은 대부업체 대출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신용등급이 떨어졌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 바뀌었어요. 저축은행 거래를 하더라도 신용점수를 많이 떨어뜨리지 마라 라고 지침이 내려오면서 이 신용평점 체계가 약간 변동이 됐습니다. 은행권이나 캐피탈권에 비해서는 조금 더 떨어지긴 하지만 지금은 거의 캐피탈하고 비슷한 수준까지 왔고요. 햇살론이 저축은행에서 나온다고 해서 불이익을 보거나 그런 거 없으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그냥 받으시면 됩니다. 조건이 되시면 햇살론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중개업자라든가 아니면 뭐 일부 상담사들이 햇살론을 잘 연결 안 하려고 하는 이유는 수당 문제입니다. 수당. 수당이 실제 일반 다른 신용대출 상품 진행하는 거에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이렇게밖에 안 돼요. 아, 내가 이 사람한테 말만 몇 마디 그냥 구라 섞어서 몇 마디 하면 사만 원 벌 수 있는 거를 어, 그냥 양심껏 설계해서 햇살론 해주면 만 원밖에 못 버니까 그것 때문에 이따위 헛소리를 만들어내고 말도 안 되는 정보들을 인터넷에 떠돌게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을 갖다가 헷갈리게 만드는 거죠. 제가 뭐 준법 정신이 강하고 뭐 양심적이라서 찍는 게 아니라 이런 뻔뻔한 사기는 많이 공개가 돼서 사람들이 쓸데없는 거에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